투자자와 트레이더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즈나인입니다. 오늘은 미국 시간 월요일 시장을 움직일 주요 경제 지표들을 분석하여 투자 전략 수립에 필요한 핵심 정보를 제공합니다. 개인 투자자 여러분의 현명한 포지션 관리를 돕겠습니다. 컨퍼런스보드 고용 동향 지수가 발표됩니다. 지수가 강하면 금리와 달러 강세로 이어져 암호화폐 등 위험 자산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지수가 약하면 위험 선호 심리가 되살아나 시장에 긍정적일 수 있습니다. 발표 직후 미 국채금리와 달러 지수의 초기 방향을 면밀히 관찰해야 합니다. 월초에 해당하는 주라면 ISM 제조업 지수와 건설 지출이 공개됩니다. 신규 주문과 고용 항목이 개선되면 금리가 상승할 수 있으니 초반 변동성에 유의해야 합니다. 둔화 신호는 금리와 달러를 약화시켜 위험자산에 우호적일 수 있습니다. 십삼 주물과 이십육 주물 국채 입찰이 진행됩니다. 수요가 약해 낙찰 수익률이 높게 형성되면 금리와 달러가 강해져 암호화폐 시장에 부담이 됩니다. 수요가 탄탄하면 반대 흐름을 기대할 수 있으며 낙찰 수익률과 응찰 배율을 빠르게 확인해야 합니다. 연준의 소비자 신용이 발표됩니다. 카드 잔액 등 신용이 크게 늘면 소비 탄력 신호로 해석되어 금리와 달러가 지지받을 수 있습니다. 둔화되면 위험 자산에 우호적일 수 있으나 발표 시각이 늦어 가격 반영은 다음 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오늘 오후 열한 시 전후가 첫 변동 구간이며 내일 자정과 오전 영 시 삼십 분 그리고 새벽 네 시가 다음 변동 구간입니다. 발표 전후에는 스프레드가 넓어지고 미끄러짐이 커질 수 있으니 레버리지와 포지션 크기를 보수적으로 조정하십시오. 초반 급등락은 추격하지 말고 시장의 첫 반응이 안정되는 것을 확인한 후 단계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코인 선물 거래 준비되셨나요? 코인즈나인 무료 모의 투자 이벤트로 실전 감각부터 먼저 키워보세요. 신청은 영상 댓글 링크에서.